천혜의 자연 환경과 우수한 문화유산을 보유하고 있는 경상남도. 첨단 미래형 산업의 메카로 대륙과 해양을 연결하고 있는 경상남도는 물류 이동의 중심이자 동북아 시대의 경제 요충지로 21세기 환태평양 시대의 첨단 산업과 문화, 관광 산업이 조화롭게 발전하고 있는 대한민국 번영 1번지입니다. 지리적으로 남해안과 연접한 해안 지역과 지리산 등의 산악 지역이 분포해 있는 경상남도는 자연재해 발생 요인이 높을 뿐 아니라 고도화된 도심의 인구 밀집과 공단 지역 증가로 인해 다양한 재난 발생 요소가 상존하고 있습니다. 이에 경상남도 소방본부에서는 농어촌과 인구 100만 이상의 대도시를 아우르는 사회 안전망을 구축하고 체계적인 소방 인프라를 확충해 소중한 인명과 재산을 보호하는 안전지킴이로 언제 어디서나 경남도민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도내의 모든 소방행정 업무를 총괄 운영하고 있는 경남소방본부는 소방행정과와 방호구조과, 119 종합상황실을 중심으로 소방서와 119 안전센터 및 구조대, 소방정대, 소방항공대와 연계해 도서지역은 물론 산악지역까지 각종 사고에 대한 예방, 대응, 복구 활동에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또한 보다 나은 소방행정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소방행정 인프라를 확충한 경남소방본부는 철저한 사전 대비로 주요 재난 상황에 대한 초기 대응 역량을 강화하면서 경남도민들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전국 화재 사례 발표 대회에서 2년 연속으로 최우수 소방장비 개발 우수상을 수상하는 등 대내외적으로 모범적인 평가를 받아온 경남소방본부는 계속되는 자연환경 변화와 다양화, 복잡화되고 있는 여러 재난에 보다 입체적이고 적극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긴급 구조 표준 시스템을 도입하면서 고도화된 소방행정 서비스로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경남도청 별관에 마련된 경상남도 119 종합상황실은 에너지 효율과 친환경, 공간 활용도를 고려한 설계와 자동 산소 공급 시스템 및 인체공학을 고려한 인테리어로 직원들에게 쾌적한 근무 환경을 제공하여 작업 능률을 높이고 있습니다. 또한 119 종합상황실과 함께 시스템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특수 장비 등을 도입하여 긴급 구조 표준 시스템을 구축하였습니다. 긴급 구조 표준 시스템은 지령 운영 시스템, 지령 관제 시스템, 정보 지원 시스템, 연계 및 통계 시스템, GIS 및 차량 관제 시스템, 통합 운영 상황 관리 시스템, 중앙 출동 지원 시스템, 항공 구조 대응 시스템의 단위 시스템과 하드웨어 및 특수 장비와 각종 연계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경상남도 긴급구조 표준 시스템은 최고의 하드웨어 및 고도화된 국가정보통신망을 바탕으로 전국 최초로 첨단 기술을 활용한 IP 기반의 일제 방송 및 통합 무선 시스템을 구축한 결과 실시간으로 최상의 음질을 모든 출동대에 송출합니다. 한편 재난지역 원격 감시 시스템은 위험 지역에 대한 상시 모니터링과 사고 현장에 대한 영상 정보를 제공하면서 신속한 긴급구조 지휘 체계를 확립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경남소방본부는 고도화된 긴급구조 표준 시스템을 구축해 막힘없는 정보 인프라와 전문적인 재난관리 역량을 강화하면서 선진 소방 서비스를 제공하는 경남도민들의 안전지킴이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가장 가까이에서 도민의 안전과 행복을 지키는 또 하나의 가족, 경남소방본부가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